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차연입니다. 오늘은 신기아파트 고스트 헌터 함정이래. 여러분, 오늘은 버그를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버그는 그렇게 꿀팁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이 버그는 아직 패치가 안 된 버그인데 너무 다른 데 가서 이 버그는 많이 말해주시지 마시오. 일단은 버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일단 출석 책감 보상 받는 다음에 저장을 해주세요. 네, 죽었죠? 여기서는 그거 일단 첫 번째에서 예, 자간 나왔지만 예. 그 다음에 요게 조금 안 좋아요. 네, 일단 여기서 한 개나 지 야적이 있고요.
강림 처사가
일단 먼저 포일 가져서 지 고스 탐지기, 그 다음에 작동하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걸 돌려주신 다음에 이거 많이 뜨면요, 여기서 이걸 확인 쓰고 그 다음에 불러오기를 해주세요. 이제 보시면 포획을 가시는 게 아니라 다시 전투로, 이제 참고로 전투에 가도 보상을 안 줍니다. 이게 저것만 패치됐고 이게 패치가 안 됐더라고요. 뭐야, 이게 원래 되는데 지금 패치가 됐나봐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딱 보면은 버그인 것 같아요. 미녀는 그건 그 캐릭터인데 여기 숨어 있습니다. 근데 바닥에 떠 있습니다, 이 사람들. 우리 공격할 것처럼 생겼는데, 근데 시오는 원래 여기서 나오는데 없습니다. 아, 옛날에는 안 떴는데 버그인 것 같습니다. 짠.
그 다음에 마지막 버그입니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일단 레벨업을 한 다음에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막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최강 조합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이 카드칙, 이 전투에서 싱글리그 말고 신서 모드에서 방 만들기 하는데 똑같이 해가지고 보상을 계속 무제한으로 받더라고요. 그게 좀 사기 같아가지고 여러분, 네, 여기서 다 있는데 저는 이거 별로 안 했는지 오랜만에 버그를 몇 가지 알려드렸는데 싱글리그에서 한번 오랜만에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여기서 파란색을 해서 없애고, 이거 두 개면 다 죽거든요. 두 개면 보라색이 겁나게 해가지고 그냥 제끼까지는 한 방이에요. 내리고 그 다음에 이걸 내리고 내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딱 내리고 기다려줄게. 이제 파란색만 많이 모으면 이게 난 다 죽거든요. 이대로 그냥 제 공격이 버그입니다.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걸로 그냥 지하 확장자까지 갈 거예요. 제 계산대로라죠. 지하 확장자 옛날 같으면 겁나 셌을 것 같은데, 혈안기? 네? 혈안기 한 방에 없애달라고요? 아, 못했네요. 보라색이 3개 정도 있으면 지하 확장자까지 한 방인데, 3개만, 3개 있는 벨라? 4개는 너 못 버틸 거다. 어? 따뜻해. 이거 버텨봐라. 넌 피가 반 정도 깎일 거야. 안 깎여? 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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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스 한 방 끝내버리기?
해보겠습니다. 3, 2, 1. 신비랑 이거 같이 터트리면 진짜 사기예요. 신비, 일단은 신비랑 그 다음 신비, 그 다음에 이거 이상 신비 마크 합쳐주면 와, 진짜 사기예요.
강림 처사가 봉인한다.
데미지가 거의 모든 기술 없을 것처럼 엄청 많아요. 엄청 강해요. 데미지가 그 대신 잘못했다. 큰일 났다. 신비, 일단 신비로. 근데 이거 에너지가 없을 때 여기서 계산 좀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잘라주시면 짜란 망치 거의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여기서 자르고 딱 자르고 자르고 됐습니다. 거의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겹치면 조금 데미지가 더 안 들어가긴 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양갱 일단 끝낼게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신비마크랑 중면색 일단 해보겠습니다. 따서 예, 좀 도안부터 섰으면 이게 도안은 그냥 없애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시범. 레스끼리. 데미지가 그냥 사기예요. 이거 취생 한 방에 못 없앨걸요, 아마도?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와, 강해요. 제가 이거 심야바지 처음 업데이트 되기 전에 이 공격력이 강해지기 각성하기 전에 저는 슬렌더맨이 최저였는데 업데이트 되고 나니까 겁나 강해졌습니다. 제 예측으로는 사토룡이 지하 학교 아래 숨어 있을 거라는 건 이미 눈치챘고요. 구독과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아주 많은 떡밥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자, 고스트볼 터뜨리면 일단 구명을 한 방이고요. 고스트볼 엄청 강해가지고 안돼, 잘못했어. 어허이. 파란색 방망이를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이거 여기서 계산 따다. 주황색이랑 이렇게 파란색. 주억신이는 피가 반 깎이고요. 이제 스킬까지 하면 피가 반의 반도 아닐 거예요. 엄청 많이 깎여요. 조각신 100마리까지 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보라색 1도 안 되네요 거의. 한번 두억신한데 두억신 다음에 박주민 맞죠? 아, 주민 누나 다음에 박주민. 어? 희망? 스킬! 카사. 설려? 설려는 이 정도면 그냥 한 방이지 않을까요? 이걸 하고 이렇게 하고 제 네브레스 몇 번 주면 되고요. 슬렌더맨 잘 가시고 빠사. 아, 블루드메리는
영혼을 낚아채주지.
아, 오랜만인 것 같네요. 제가 이거 처음 업데이트 되기 전에 승강기까지가 최대였는데 됐어. 제가 땅땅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음에. 요. 와, 드디어 내일이면 공개입니다. 내가 그린 가스터 대 샌즈 사라 그거요. 이번 다음 시간에는 근데 다음 시간에는 바로 차라랑 아세일레 싸웁니다. 근데 좀 허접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댓글에 악플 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악플 좀 그만 달아주세요. 악플과 싫어요를 누르신다면 제가 그 분들에게 싫어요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뭐 남의 유튜브에다 싫어요 누른 적이 거의 한
강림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번? 제 유튜브의 싫어요는 발견하기 아주 쉽습니다. 막 구독, 좋아요 10개랑 에헤, 참.
헤. 헤. 깜짝이야. 깜놀 주의. 한 번 더. 깜놀 주의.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스물두 띵동 문을 열어라. 내가 왔단다. 스물여덟 띵동 들리는 듯 있던 너와 눈이 쳤어. 띵동 문을 열어다오. 여기서 날리면 얘가 좀 죽거든요. 그냥 죽을 확률도 얘 죽어요. 도화는 이걸로 하면 거의 피가 엄청 달거든요.
강림 처사가
이 정도면 반피 좀 달 거예요.
낚아채주지.
그렇게 강하지 않은 얘가 제일 강해요. 이번엔 좀 다르게 좀 계산 좀 해볼게요. 완벽해요. 계산. 계산대로 하고 있는 중이에요. 계산대로 하면 이게 맞습니다. 보라색으로 데미지를 많이 입혀줬습니다. 보라색만 치 써주고 방망이 있으면 바로 던져줄게요. 쉬움. 전 유아인까지 갔었죠. 유아인을 없애고 승강기까지 갔었나?
영혼을 낚아채주지.
승강기가 최대인데 거의. 승강기를 없앤 적이 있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여기서는 좀 에반데 일단 계산 좀 해볼게요. 한번 예측 좀 해볼게요. 예측. 아, 계산 예측 완료요. 예측입니다. 한 번 더 예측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딱 맞네요. 제발 예측! 오, 나이스 샷! 한 번 더 예측. 아, 맞네요. 한 번 더. 넌 발로, 넌 오늘 죽었다.
모든 악의 기운을
유아임 보여주기. 따다다. 유아임. 유아임은 그냥 쉽죠, 저한텐. 유아임이면 그냥 간단하죠.
이건 죽었다, 얘. 요아임 잘가.
영혼을 낚아채주지.
피가 반 달았구나. 방망이로 이제 끝났다. 얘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만 더. Yes. 너 끝났다, 요아임. 던져볼. 승강기. 일단 신기록 거의 달성을 못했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아, 신비마크 만들어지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신비마크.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됐어. 승강기 아웃.
강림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헛. 따라용. 승강기 공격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영혼을 낚아채주지.
도링기. 얘까지 왔었던 거 기억나네요. 아, 얘부터는 조금 이걸 이렇게 하면 나이스. 이렇게 이렇게. 여기선 눌러줄게요. 꼴깍 꼴깍. 어? 도링기야? 미안. 방망이! 이제 널 봉인시키겠다. 필살. 여기서 계산으로 하면? 아, 계산이 안 막는데? 계산이 막히네요. 계산이 막히네요, 아까부터? 그럼 계산을 좀, 아, 딱 세 번이네. 계산 딱 막혔어요. 이게 못 죽여요, 이건. 광고! 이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적으로 하면 이게 정확히 맞아요. 이건 이길 수 있습니다. 나와라! 2배! 술래기. 아, 이거 좀 에바네요. 일단 스킬부터 쓸게요.
강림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스킬이 최고죠. 스킬로
영혼을 낚아채주지.
스킬 많이 깎았습니다. HP가 너무 많아요. 아, 여기서 이렇게 하면 끝나니까 제발 운을 믿습니다. 운. 이게 제 운이에요. 제발. 이제 여기서 이제 점수는 많이 따기입니다. 이제 여기서 점수를 많이 따기 위해선 얘를. 아, 신기록은 그거네요. 어디까지 가는지 보겠습니다. 네. 신기록을 세운 것 같습니다. 찰칵. 오랜만에 이상하게 신기록을 못 세웠네요. 아직. 이 신기록은 못 뛰어넘는 것인가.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크크. 최고 스테이지 64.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64? 고스트로 가볼게요. 한번 64가 어딘지.
나는 물구나무를 선 채로 내 친구를 찾아다.
나 잡아봐라.
나는 고양이를
아니, 몇 탄데? 이러면 세보겠습니다. 얘가
저는 봉인에서 풀려 돌아온
아니, 뭐, 몇 시에 다 채야 되나? 얘가 20이니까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Hey, what?
강림 처사가
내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Yeah. No, one. 이상해. 완벽하지만 이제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떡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꿀팁 떡밥입니다. 저는 고스트 탐지기가 안 좋습니다. 버그가 아닌 아무리 당겨도 안 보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저기 위에 보이시죠, 발. 이제 저는 기다려야 됩니다.
1% 확률로 신규 포켓몬, 신규가 나옵니다. 헤헤. 헤헤. 봉인! 저 음악 좀 바꿔주지. 이제 고스트는 끝났습니다. 이제 고스트 헌터는 그만하고 이제 클래시 로얄 할 건데요. 클래시 로얄. 보실 분은 보시고요. 안 보실 분은 보지 말아주세요. 전 클래시 로얄. 네? 클래시 로얄 말고 딴 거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어저께 머펫까지 깼습니다. 와, 어저께 머펫 깼는데 진짜 힘들었습니다. 어저께 여러분 가시고 바로 머펫 깠습니다. 머펫 까는데 밀레는 다 깼고요. 한번 아스리 어저께 또 깼어요. 아스리의 무경을 보여달라 해서 또 보여줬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400. 한 대 맞아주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렇게 컨텐츠 같지 않아요? 그런 느낌. 그냥 용감하게 여기 있겠습니다. 용감하게. 용감. 저는 아직 패턴 다 익혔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한 대밖에 안 맞다 가만히 있어요. 전 가만히 1도 안 움직였습니다, 여러분. 움직이고 움직인다. 저 검이 진짜 아파요. 검이 45 데미지예요. 저 패턴을 다 외웠어요. 제가 일부러 간 이유는 용감. 처음부터 패턴 다 외워가지고 한 대 정도 맞아주고요. 저는 일부러 맞은 겁니다. 다 피해, 이번엔 피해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진심으로 피했습니다. 어? 어? 이것은? 뿌님이다. 일단 봐야지. 언더테일을 뿌님이, 그 뭐지? 쓸 끼고 이제 뿌님 영상 보러 갑니다. My God. 회복 1도 안 했습니다. 한 대 맞았네요. 그럼 이거 한 대 더 맞는다 소린데? 아, 한 대, 이거 잘못, 이거 모르고 맞은 겁니다. 오이씨! 이제 건 나올 때죠, 이제? 아. 회복 안 하고. 이건 다 피해야겠다. 아, 뭐야. 오, 살았다. 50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50 데미지만 안 맞으면 돼요. 얘한테 그냥 두 대 맞으면 그냥 컷 나는 겁니다. 얘한테 그냥 두 번 맞으면 끝나요. 끝나면 죽일 뻔. 빠사. 일단 여기 있을게요.
일단 여기가 그 구석인데 터보진만 하는 구석입니다. 자, 한 대도 안 맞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이건 피해야겠다. 한 대도 안 맞기? 원래 지금 20이라고 쳐놓으세요, 원래. 원래 그냥 HP 회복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암기를 깨는 모습! 회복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한 번이면 돼요. 이게. 얘한테 한 번 맞으면 그냥 반짝 가는 거예요, 거의. 얘 데미지가 45이기 때문에 겁나 아파요. 맞아주기. 이? 나 죽었어. 죽는 줄 알았어요. 깼다! 와, 이렇게 한 대 맞으면 이렇게 피가 겁나 나는 겁니다. 저는 이거 깰 수 있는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자, 이제 뽀님 영상 보러 갑니다. 그럼 안녕!